아, 지금 여유 자금이 한 칠천 정도 되는데요.
네.
이 칠천으로 이제 서울에 투자를 좀 하고 싶어서, 예.
어. 네. 어, 뭐 보신 지역이나 뭐 다른 주택 이- 이런 건 없으시고요.
아니, 제가 이제 지방에 살다 보니 서울에는 아예 지리도 몰라요.
아, 지방에서. 알겠습니다.
예.
네, 그럼 대표님 도움 좀 받아봐야겠네요.
<laughs>
여유자금 칠천만 원으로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서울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.
네네.
대표님과 인사부터 나눠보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안녕하십니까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 네, 대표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어, 지방 어디에 계세요?
예. 경북 구미 있습니다.
아, 경북 구미.
네.
아, 그 옆에 칠곡 아세요?
예, 칠곡 알고 있어요.
남윤리는요?
모릅니다.
석적은요?
아, 석적, 석적 알아요.
예, 석적이 제 고향입니다.
어, 어, 반갑습니다. <laughs>
네, 제가 남윤리가 본적이에요.
남률, 아, 남률 알아요.
알죠?
아, 예.
예, 제가 저는 전국을 돌아다녀 살았기 때문에 목소리가 전라도 말, 아니 저기 전라도, 경상도, 충청도 다 섞여가지고 경상도 말 몰라요, 제가.
아, 네.
하, 저 어쨌든 제 동향, 고향만 동향인데 우리 시청자님 내가 어떻게 돈을 벌어드릴까요?
네네.
칠천 가지고 서울 두 돈 하려고 하니까 가슴이 답답해.
아, 저도 <laughs> 너무 늦게 이 부동산에 이 관심이 생겨가지고,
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예, 관심 가지셔야 돼요.
예, 예.
관심 삼 년만 가지시면 칠천이 오억 원 됩니다.
음. 아, 예.
예, 계속 보세요, 계속. 부동산은 반드시 타이밍이 오거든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네.
근데 이 칠천을 가지고 사, 오 년 전에 왔었으면 이게 한 뭐, 한 칠억 정도 돼 있었을 거예요.
예.
근데 일단 많이 서울이 올라가지고 서울을 지금 저도 미워해요.
아, 예, 예.
너무 많이 올라서. 그렇지만 우리가 미워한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.
아,
긍정적으로 보고 나도 벌 수 있는 곳을 찾아보는 게 좋, 좋겠죠.
아, 예. 네네.
예, 이 칠천을 가지고 오억이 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. 근데 시...
예, 제가 이제 자녀가 여섯 살인데, 나중에 이 자녀를 서울로 보내려고 하는 목적이 일단 있고요.
네네. 예, 예.
예. 그 좀 시간은 좀 뭐 크게 구애를 안 받고 투자를 하고 싶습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일단은 이런 경우에는요, 어, 약간 어드벤처, 아, 도전을 해야 되는데 도전은 좀 위험하잖아요.
예. 네. 아, 그렇죠.
그래서 제가 위험하지 않은 도전 지역을 소개해 드릴게요.
네. 아, 예. 네.
그리고 우리 시청자님이 뭘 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앞으로 어떤 걸 제가 뭐 일단 이번에는 그건 아니더라도 투자를 하면 전세 가격 오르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걸 굉장히 중시해야 돼요. 투자해가지고 전세 가격 오르면 그거 일, 이천 오르면 갖다 써버려야 돼요, 말아야 돼요?
음, 알겠습니다.
쓰면 안 되죠.
절대 쓰지 말고 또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의미를 말씀드린 거예요.
예. 예, 예, 예.
그 우리가 시청자님이 이런 것만 염두 알아두세요. 과거에 지금까지 경험을 보면 일억 가지고 오천만 원 벌어본 사람은요, 십억을 벌기가 쉬워요.
음,
그런데 저축해가지고 생대기로 십억 모은 사람 있죠.
예.
보통 부부가 맞벌이 해가지고 한 육십 세 되면 집 하나 있고 십억을 모아요.
음, 예, 예.
이 사람들은요, 투자해서 오천만 원 못 벌어요. 절대 무서워서 투자 못해요.
예, 예.
그런데 이게 은행에 둬요, 대부분.
음,
근데 은행, 은행이 더 위험하다는 걸 몰라요. 십억을 넣어놓고 십 년 지나면 후회하는 건 은행에 돈, 돈 넣는 사람이 후회하거든요.
예. 예, 예.
후회한다는 건 더 위험하다는 거잖아요.
네.
은행은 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오 퍼센트, 칠 퍼센트 이자 나올 때는 투자성이 좋아요. 근데 지금은 일 점 팔 퍼센트 이자 나온다는 건 그만큼 화폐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, 이익을.
음,
그러니까 위험하다.
예, 예.
우리 시청자님이 여기에다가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.
음, 네.
제가 지금 에이주시에서 보는 곳인데 어, 절대 결코 실망은 안 시킬 거예요.
예.
그런데 시간이 다소 걸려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저기 보면은 서울에 보면 합정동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네. 네, 합정동.
예, 보면 서강대, 이대, 연대, 홍대 있고 상암 디엠씨 있고 여의도 있고 여기 바로 요 자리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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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정동이에요.
예, 예.
근데 합정동이 지금 상태가 옛날 드래곤이 돼가지고 하늘에 승천하려다가 박원순 그 시장께서 한강 르네상스를 다 없애버렸어요.
음, 예, 예.
오세훈 전 시장이 하던 것은 박원순 시장께서 안 받아주겠다 싹 없애버렸어요.
음,
그래가지고 합정동이 용 되려다가 용용 죽겠지 이무기가 돼버렸어요, 지금.
아,
이 이무기 상태로 계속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노후도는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.
예,
노후도가.
네.
그렇다면 얘가 땅만 위치만 좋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한강변 재개발한다 뭐 해가지고 아파트 만약에 오늘 당장 지어졌다면 십오억, 십육억 넘는 지역인데 지금 당장 안 되는데 봉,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봉기하고 있다.
예, 예.
그래서 여기 어, 합정동에 보면 육 호선 있고 이 호선 있죠.
육 호선, 이 호선.
잘 모르죠?
아, 예.
그 적어놨다가 이 호선, 육 호선,
<laughs> 예, 지금 듣고 있습니다. 예.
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망원역이 있어요. 여기 합정역이 있고 요즘 뭐 여기 요즘 노래로 합정동 오, 오, 합, 합정역 오 번 출구 이런 노래도 나온다면서요.
망원역. 예, 예. 아, 예, 예.
예, 거기가 말하는 여기 합정동이에요, 여기.
음,
그리고 여기 한강, 이쪽이 여의도.
한강.
여기 이 자리에다가 투룸이든 원룸이든 빌라 있잖아요.
네네네.
예, 그거 하나 사두세요. 여기 아파트가 없어요.
음,
그 저기 지방 분들은 아파트 가격은 오르는데 빌라 가격은 안 오르잖아요.
네. 예, 예.
그러다가 무서워서 투자를 못 하세요.
네네.
근데 여기는 그냥 빌, 여기 아파트가 없는 지역이고 빌라가 있는데 사과나무 하나 심어놨더니 이게 나중에 아파트로 변할 것 같더라.
네. 아, 네.
차 대표 얘기 듣고 그냥 문득 하나 해놓으시기 바래요.
아, 예. 이게 다 구축, 구축이겠다, 그죠?
아셨죠? 왜?
구축이죠, 구축.
그걸, 그걸 말이라고 말씀하세요, 지금.
<laughs>
그러니까 지금 투자를 잘 안 해봐서 어려울 텐데 칠천 갖고 잘못 가면 이상한 데 가게 돼요.
예, 예. 네. 음,
결국 뭐 신축, 구축 따, 따지지 말고요.
네네네.
제가 말씀드리는데 저 하늘 위에서 바라보기에 땅의 위치가 좋더라. 그러면 전셋값도 오르고 월세도 잘 나오고 또 땅이 좋으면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갈 확률이 높더라.
음, 음,
그리고 여기에서 승부를 거시기 바랍니다. 일단 한번 검토 합정동을 깊이 한번 연구해 보시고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.
음, 예, 예. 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시간 가서 이 정도로 마칠 테니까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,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
한번 언젠가 인연이 됐으면 좋겠어요.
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방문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